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거대 여당의 입법 폭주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오늘 다시 가져간 법사위원장직으로 입법부의 입법 기능을 털어주고 사법부를 숨통을 끊어놓을 것입니다. 사법부를 협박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중단시키고 야당과 보수진영을 특검으로 모두 단죄하려 들 것입니다. 노란봉투법, 상법 개정안, 양곡관리법, 방송장악사법 등 사회적으로 이견이 많고 합의되지 않은 법안들을 다음 주까지 모조리 강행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도 울고 갈 배추농사 초대박 투자의 달인이지만 국가 예산 규모도 모르고 국가 채무 비율도 모르는 무능하고 부도덕한 김민석 총리 인준을 다음 주에 강행한다고 합니다. 이제 대통령의 제이 요구권이라는 브레이크 장치는 사라졌습니다. 지금까지 제이 요구권과 백칠 석, 백칠 석으로 겨우 틀어막아온 온갖 악법들이 쓰나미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무리한 법안 추진의 부작용과 해는 바로 국민과 민생의 큰 주름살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토론과 대화를 거부하는 자들의 일방 통행 독재 드라이브를 당장 막아낼 수 있는 제도적 수단이 마땅치 않습니다. 결국 이 모든 폭주를 막아주시고 되돌릴 수 있는 것은 오직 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